슬레이트 치겠습니다. 하나, 둘.
네, 안녕하세요. 저는 제약생명공학과에 다니고 있는 이시은이라고 합니다. 제가 다녀온 프리플라이는 선문 글로벌 플라이 트랙 1번에 있던 미국 단기 어학연수였는데요. 3주 동안 미국 하와이에 있는 주립대학교에 가서 언어와 문화를 익힐 수 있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비교과 프로그램에서 해당 프로그램에 참여하는 방법을 알 수 있도록 공지로 확인하는 게 가장 정확한 방법이지만, 제가 올해 참여한 방법으로는 비교과 프로그램에서 1차로 필요한 서류들을 접수한 후에 2차로는 면접을 통해 선발 과정을 지켜봤습니다. 저는 어릴 때부터 성인이 되면은 해외로 꼭 나가보고 싶다는 생각을 했는데요. 하지만 아쉽게도 코로나가 터지게 되었고 가지 못하고 있다가 이번에 프리플라이가 열린다는 소식을 듣고 신청을 해서 가게 되었습니다. 가장 인상 깊었던 활동은 아무래도 가서 사귀게 된 현지 친구들과 돌아다니면서 쌓게 된 썰이었는데요. 그 친구들이 저희에게 소개해주고 싶었던 로컬의 맛집이라던가 local hot place들을 많이 찾아보내주면서 저희가 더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먼저 장점으로는 현지에 있는 친구들과 친해질 수 있는 시간이 굉장히 많다는 건데요. 하루에 4시간 정도 수업을 하고 나머지는 자유롭게 돌아다닐 수도 있고 활동을 할 수 있기 때문에 현지 친구들을 사귀고 싶은 친구들이라면 한번 꼭 추천해주고 싶은 활동이고요. 단점으로는 아쉽게도 비용적인 부분이었던 것 같습니다. 학교에서 지원을 해준 부분도 있지만 그만큼 제가 감당해야 되는 부분과 사치 비용도 포함이 되기 때문에 꽤 많은 돈이 나간다는 단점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먼저 꿀팁으로는 자신이 정말 가서 이루고 싶은 계획을 자세히 짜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가서 많은 거를 즐길 수 있지만 그 즐기는 것조차 본인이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라는 구체적인 계획이 있으면 조금 더 재밌게 그리고 알차게 보낼 수 있는 것 같아 이게 꿀팁인 것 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그럼 촬영 종료하겠습니다. 하나, 둘.
본인이 가고 싶은 곳이나 이루고 싶은 게 있으면 주저하지 않고 신청을 해야 그 신청 결과에 따라서 갈 수 있는지 없는지도 나눌 수 있기 때문에 무조건 신청하는 거를 저는 추천해주고 싶습니다.